그래, 안녕하세요. 골프닥터 남사부입니다. 예. 자, 오늘 7만 특집이 7만 특집에 오늘, 예? 예, 멋진 강의 듣는 거예요. 한 10분 조금 넘게, 예, 같이 하니까. 골프 일단 알고 쳐야 돼, 그죠? 알고 치는데 다른 거 필요 없어. 너무 복잡하면 공도 못 맞춰. 특히 우리 노턴 스윙은 너무 단순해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누구나. 우리가 공 아니고 다른, 만약에 뭐, 어? 병뚜껑 같은 거 있다, 솔방울 같은 거 있다, 이 짝대기 들고 이렇게 들고 탁 치면 맞출 수 있죠. 요 정도 감각이면 돼. 요 정도, 요 정도. 탁 치면 이제 맞아야 되잖아. 그죠? 그물 끄는데 봐봐요. 탁 치면 요 바닥에 채가 떨어져야 되는데 이 채가 바닥에 안 떨어지는 사람이 있다. 안 떨어지는 사람. 예, 그런 사람 조금만 연습하면 돼. 근데 이게 골프 스윙이라고 공 앞에 서서 스윙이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공도 못 맞춘다고. 또 공은 맞는데 딴 데로 간다고. 골프 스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움직이지. 우리 노턴 스윙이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본능적으로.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가장 중요한 이 헤드업은 뭐냐면은 헤드가 머리가, 예? 머리가 높아지는, 머리가 이래 높아져도 안 좋아요. 그죠? 머리 끝선이 있잖아요. 그죠? 머리 끝선이. 그럼 이 머리 끝선을 유지해서 왔다 갔다 그래. 왔다 갔다. 머리 끝선을 만약 백스윙 할 때 이래 높아졌어. 또 낮아졌어. 또 높아졌어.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그거보다 더 안 좋은 거 있어. 머리 끝선이 높은 것보다 더 안 좋은 건 머리가 공 앞을 나가는 거예요. 머리가. 이걸 헤드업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었어요. 헤드업. 헤드가 공을 앞서는 거예요. 예. 대부분 아마추어들이 어드레스 때는 딱 공 앞에 정자세를 해. 정자세를. 근데 공 칠 때 봐봐. 공 칠 때 머리를 안 움직이고 끝까지 제자리에서 이렇게 백스윙을 해. 정작 칠 때는 머리가 나가버린 거예요. 머리가. 제일 안 좋다네. 공도 안 뜨고 방향도 안 좋고 멀리도 안 가고. 예? 차라리, 예, 가슴 앞으로 들면서 이렇게 머리가 처음에 좀 들려도, 이래 좀 들려도, 예, 머리만 조금 뒤에 잡으면은 이렇게, 예, 내가 높낮이를 봐봐요. 이렇게 여러분 높낮이만 맞추면 돼. 공은 맞아 나가. 머리만 안 나가면은. 근데 머리가 나가버리면은 공을 못 맞추는, 공을. 머리가 앞으로 나가는 순간에 이게 방향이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머리가 유지되면 제일 좋고 안 나가면 제일 좋은 거예요. 그럼 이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얼마 안 되셨잖아요. 그죠? 예, 얼마 안 되셨으니까 처음부터 머리가 조금 회전을 조금 도와주는 거예요. 채가 이렇게 봐봐요. 자, 머리가 제 위치를 봐봐요. 머리 위치는 있는데 제 머리 위치를 봐봐요. 채가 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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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가요, 안 가요?
머리가 갔어요, 안 갔어요? 머리 좀 갔죠? 제가 머리는 갔지만은 원축은 봐봐요. 여기 있잖아요. 머리가 축이 아니고 척추가 축이에요. 원축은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머리를 잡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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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되는 거예요. 척추각이 누웠죠. 이렇게 누우면서 탁 일어설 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누워서 탁 돌 때 머리가 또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미 누웠는 척추각을 머리를 안 나가기 위해서 탁 잡는 순간에 더 큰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머리가 회전을 좀 도와주는 거예요. 요 머리가 요 위치에서 조금 봐봐요. 조금. 자, 우리 노턴 스윙도 바로 들 때 봐봐요. 머리가 조금. 제가 지금 머리가 조금 이동했지 원축은 여기 있잖아. 그죠? 근데 머리를 너무 잡으려고 생각하지 말라고. 이게 골프를 망치는 거예요. 특히 초보자들 다 압니다. 그럼 머리 잡고 하체 잡고 팔 쓰지 마라 그래갖고 팔 묶어줘. 팔을 딱 묶어놔. 그럼 뭘로 해? 채는 팔로 잡고 있는데, 채는 팔로 잡고 있는데 뭘로 쳐? 몸으로. 그때부터 몸을 쓰기 시작. 그때부터 몸으로 들고 몸으로 치는 거예요. 이 습관이 1년, 2년, 3년, 5년, 10년, 20년, 30년 됐어. 골프 늘겠어, 안 늘겠어요? 안 늡니다. 몸으로 치는 거는 정확도가 떨어져. 내가 아까 다시 바닥에 있는 이 병뚜껑을 내가 몸으로 봐봐요. 들 때부터 몸으로, 때릴 때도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이 짝대기만 흔든다 그러면은 어쩌다 한번 탁 맞겠지. 예? 그럼 처음부터 습관이 중요하다고, 처음부터. 그래서 오늘 7만 특집에 머리가 회전을 도와줘야 된다. 이 고정관념을 버려요. 지금 거의 뭐 한 달, 두 달, 예? 뭐 2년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기억할 것도 없어요. 다 버려요. 갖고 있는 뭔가 골프에 대한 스윙을 다 버렸대. 버리고, 아, 머리가 축이 아니다. 머리가 조금 이동해 주는 거다. 머리가. 예? 머리가, 봐봐요. 머리가 한 개 정도 이만큼, 빵, 이만큼. 제가 지금 좌우로 봐봐요. 좌우로 이만큼, 탕. 왜 머리 높이만 유지하면은 맞는데, 머리 높이만. 예. 머리 높이만 유지해서 좌우로 하나, 탕. 무조건 공이 맞게 되지. 이게. 근데 머리를 잡는 순간에 아무것도 안 돼. 자, 첫째 머리를 잡으면은 몸이 봐봐요. 이렇게 당겨오지도 못해. 이래 되는 거예요. 여기 15도 정도 당겨온 것 같아. 15도. 자, 15도 어쨌든 머리를 잡고 당겨왔어. 탁 칠 때 어때? 원위치로 돌아왔는데 탁 칠 때 여기서 볼을 맞이하는 거예요.
하체를 버티고 있어. 그죠? 이미 그럼 45도로 왔어. 머리를 더 잡아놓고 조금 더 회전한다고 밀었어. 골반은 좀 밀리고 45도로 왔어. 여기 45도예요. 45도 밀린 상태에서 탁 때리면 45도 오픈돼서 맞는다고. 그럼 45도밖에 회전을 못 했는데 역으로 허리 놓고 머리 잡고 뭐 자기 기억에 있는 골프 스윙, 멋진 스윙을 했어. 멋진 스윙을 하는 순간에 오픈돼 버리고. 이 회전에 문제가 생깁니다. 회전에. 이 회전 공식이 있다. 회전 공식이. 그래서 자, 우리가 채는 밖으로 들어요. 자, 채는 밖으로 드는데 저 어깨를 봐봐요. 채는 밖으로 드는데 거의 허리는 45도지만은 어깨는 90도 가까이 당기고 있다고. 자, 채는 이렇게 돌면 어때? 머리까지 잡으면 회전이 안 되죠? 안으로 돌았다. 회전이 안 되잖아. 근데 제가 노턴 스윙으로 밖으로 들었다. 자, 저 밖으로, 저 밖으로 들었다. 많이. 그럼 어때? 어깨가 회전되죠? 이 고정관념을 버려야 됩니다. 예? 지금까지 모든 스윙을 보니까 이 채가 뒤로 가는 것 같아요. 뒤로. 뒤로. 자, 헤드가 먼저 출발해서 뒤로 가는 순간에 회전은 되는 것 같은데 앞만 밀어 넣어도 머리가 잡히면은 45도, 45도. 자, 이 상태에서 끌고 오면 슬라이스. 끌고 오면 슬라이스. in으로 멋지게 들어왔어. 슬라이스. 그 다음 뭐예요? 상체로 치면은 훅이 나버린다. 그래서 구질이 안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머리가 축이 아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린 거예요. 머리가 이렇게 회전을 도와줘요. 머리가. 자, 봐봐. 머리가 회전을 도와줘요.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은, 자, 보세요. 그냥 편하게 어드레스를 했어요. 채를 26자 쪽으로 바로 드는 거예요. 이거 뭐 하실 분 있어요? 바로 들고 탕. 이렇게. 이거 뭐 하실 분 없다고 봐요. 자, 제가 지금 가만히 있고 머리가 조금 이동하면서 들면서 봐봐요. 머리가 조금 이동해 줬어요. 조금 당김을 도와준 거예요. 예, 바로 들고 봐봐요. 바로 들고 탕. 이렇게 치면 어때? 무조건 머리가 조금 회전을 도와주면서 만세 탕. 요 공 있는 점에 떨어지게 돼 있다고. 예? 그래서 이거 뭐 하실 분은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조금 강하게, 자, 봐봐요. 좀 강하게 이렇게 움직여도 상관없어요. 예, 조금 강하게 이렇게 움직여도 상관없어요. 갔다가 안 오면 더 좋아요. 근데 안 가고 나가면 안 좋다는 거예요. 대부분 안 되는 부류의 90%는 예, 안 가고, 그죠? 멋지잖아, 그죠? 안 가고 허리를 넣으면 더 위험하고, 가버리면 위험하다. 대부분 이런 유형의 스윙을 갖고 있다고. 그럴 바에 어때? 이동하는 거예요. 회전을 좀 도와준다 생각하고 이동해서 봐봐요. 만세, 탕.
제가 지금 뭐해? 가마 서서 이 채만 드는 거예요. 채를 들 때, 자, 봐봐요. 어드레스 각도대로 채를 들 때 이 우측 귀 쪽으로 좀 들면은 머리가 어때? 조금 이동해 줬잖아. 그죠? 머리가 좀 도와줬죠. 여기 있던 머리가 여기까지 왔는 거예요. 근데 내 원축은 여기 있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탁 치면은 제자리로 온다는 거예요. 이 생각을 바꾸셔야 된다고. 이 생각. 그리고 몸을 꼬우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몸의 꼬임을 느끼려고 한다고. 몸이 어떻게 꼬여요? 예? 까베기도 아닌데. 몸이 꼬이는 게 아니에요. 이 옷주름은, 자, 봐봐요. 여기 있는 옷주름은 이렇게 옷주름이 잡히잖아요. 그죠? 주름이 땡겨오는 거예요. 땡겨오는 거예요. 그럼 채를, 자, 고무줄 땡겨도 이렇게 밖으로 들어야 봐봐요. 밖으로 들어야 땡기잖아. 저, 이걸 봐봐요. 안으로 들었어. 고무줄을 안쪽으로 땡겼어. 땡겨요, 안 땡겨요? 한번 해보시라고. 몸에 땡김이 하나도 없어요. 이 고무줄을 잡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들었을 때 이쪽이 코어 쪽하고 옆구리 쪽하고 어깨 쪽에 압박이 온다고. 예, 잘하시네. 예, 이렇게 밖으로. 이거 뭐 하실 분 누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밖으로. 그럼 여기서 봐봐요. 머리가 나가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머리를 제자리 두고, 조금 도와줬는 머리를 제자리 두고 채만 오면 어때요? 정확하게 제자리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댓글에 뭐 슬라이스가 난다. 슬라이스 나는 뭐예요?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회전 공식이 안 맞겠지. 영상을 보고 비슷하게 앞으로 들긴 드는데 머리가 잡혔어. 머리 잡히고 어깨가 15도, 방금 조금 더 밀어져 갖고 45도로 왔어. 머리는 여기 있어요. 탁 역으로 때리면 어때? 손 높이가 높아지면서 대부분 오픈되지. 이러면 확 열리는 거예요. 급격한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자, 머리가 회전을 좀 도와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봐봐요. 머리가 조금 이렇게. 예. 제가 어깨가 턱 위로 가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어깨를 턱 밑으로 넣는 순간에 머리를 고정하고 회전을 해야 되니까, 머릿속에 몸을 꼬아야 되니까 어때? 머리를 고정하고 이 갈 길이, 어깨가 갈 길이 뭐예요? 턱 밑에 밖에 없잖아. 여기서부터 몸을 비틀기 시작한다고. 비틀면 궤도도 이탈했죠. 회전 공식도 안 맞죠. 계속 골반만 이렇게 삐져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또 본건에 있어갖고 여기서 또 하체를 리드하라 그래. 이렇게 리드하는 순간에 손이 높아져서 급격하게 오픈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 공은 어떻게 쳐?
덮어치게 되는 거예요. 상체로. 대부분 이래요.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자, 단순하게 생각해. 골프 스윙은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 채가 갔다가 이 공 뒤에 여기에 들어가면 돼. 여기 들어가면 지가 날아가게 돼. 여기에 탁 집어넣으면은 지가 날아가게 돼 있다고. 이 공을 손으로 잡고 한번 던져봐봐요. 나중에 한 30m 던지면 어깨 빠질 것 같아. 힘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힘으로는. 내가 이 채를 이렇게 탁 집어넣으면은 지가 날아가게 돼 있다. 그럼 나는 여기에, 예? 페이스면을 공 뒤에 봐봐요. 어떻게 하든 요 직각에 집어넣으려고 했어요. 완세. 탕. 그래 집어넣으면은 내가 친 게 아니고 지가 날아가는 거예요. 이 무게에 의해서, 이 로프트 각도에 의해서 지가 날아가는 거다. 그 탄도로. 예, 이거를 내가 맞추려고 하면 안 된다. 내가 맞추려고. 근데 제가 30년 동안 해보니까 이쪽으로 가는 궤도보다, 자, 이렇게 해서 갖고 와서 아마추어가, 예, 그렇게 연습량이 없는 아마추어가 또 뒤늦게 골프 시작하는 우리가 여기서 직각에 넣기는 상당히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낸 게 노턴 스윙이에요. 노턴 스윙은 앞으로 가는 거예요. 앞으로. 앞으로 가는 거예요. 자, 앞으로 가는 이 채는 샤프트, 이 각도가 봐봐요. 그대로만 있으면은 이 지점에 들어오기, 제가 지금 맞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자, 여기 어드레스 각도에서 놓인 이 샤프트를 그대로 들었어. 그대로 갖고 오면 어때? 여기에 들어가게 돼 있다고. 여기에 들어가게 되면은 지가 날아가는 거예요. 내가 보내는 게 아니라. 자, 채 선택하면은 거리 결정 났잖아. 거리가 결정 났을 채를 선택했을 거잖아. 그 어드레스 딱 서면은 방향이 결정 났잖아. 그 다음 뭐예요? 여기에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에. 여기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이 페이스 각도를 여기에 탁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려면 어때? 머리가 앞에, 공 앞을 나가면 안 된다. 자, 머리가 공 앞에 나가는데, 자, 잘 들었어요? 머리가 공 앞에 나가는데 어떻게 이걸 집어넣어? 머리가 회전을 좀 도와줘도 머리가 그 자리에 있으면 어때? 공 앞을 안 나오면은 이 각이 봐봐요. 그대로 팔에 힘만 쭉 늘어뜨리면은 그대로 들어가게 돼 있다고. 이게. 예? 그 정도로 단순해요. 자, 봐봐요. 자, 정리할게요. 머리를 회전을 좀 도와주는 게 앞으로 들도록. 팡, 팡. 저 지금 뭐 했어요? 머리를 조금 도와주면서 어때? 채가 가는 쪽으로, 채가 봐봐요. 이쪽으로 이동하는 쪽으로 머리가 조금 뭐 이만큼 와도 상관없다. 와서 안 와도 원위치라. 근데 안 가고 가파르게 들리고 나가는 거는 이건 악성이 나오는 악성이.
단순하죠, 그죠? 그럼 내가 할 일은 뭐예요? 머리가 축이 아니라는 생각을 빨리 버리고 척추는 제자리에 있다는 거예요, 척추가. 자, 이 정도 와도 척추는 이 자리, 여기 와도 이 자리, 이렇게. 그러면은 머리가 이렇게 회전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 다음 뭐예요? 머리가 공을 안 나가게 하면 돼요. 예? 안 나가게. 가뜩이나 자, 회전 공식이 15도, 45도, 90도가 안 돼도 머리가 제자리에 있으면 어때? 나란한 시점에 들어오게 돼 있다고. 그래서 이 노턴 스윙이 쉬운 거예요. 몸통 스윙은 반드시 90도가 회전돼야 된다고. 90도 이상이 들어와야 된다. 어깨가. 자, 90도. 허리가 45도, 무릎이 15도. 이 회전 공식을 무조건 지켜야 된다고. 할 수 있어요? 머리 제자리 두고 못 한다고. 저도 하면 지금 하면 여기 아파. 예, 뭐해? 뭐 한다니까? 그래야 어깨가 나란한 시점에 허리가 반대로 45도 열리고 나란한 시점에 돌아온다고. 어깨가 90도 왔을 때 허리만 턴해도 이거는 봐봐요. 나란한 시점이 여기 오잖아. 예? 여기서 임팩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남은 어깨가 45도 돌면 피니시가 되는 거예요. 뭐 한다? 어렵다는 거예요. 선수, 프로 지망생이나 지금 현재 프로나 뭐 이런 사람 외에는 안 된다. 이게. 그래서 우리는 예, 명랑 골프잖아, 그죠? 예, 이렇게. 그렇다고 공 못 치는 거 아니에요. 회전 공식이 안 맞고 가슴 앞으로 팔만 들어갔고 탁 했는데 어깨가 15도밖에 안 당겼어. 그 정도. 그래도 머리만 공 앞을 안 나가면 어때요? 머리만 공 앞을 안 나가면은 이 샤프트 각도대로 딱 들어온다는 거예요. 얼마나 단순해. 그죠? 누구나, 자, 좋은 스윙은 누구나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좋은 스윙인데 아무나 뭐해. 그럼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내 거 아니잖아. 자, 영상에 뭐 화려하고 큰 스윙 많죠, 그죠? 멋진 스윙 많잖아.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할 수 없어요. 그럼 내 건 아니다. 그냥 보시라고. 아, 대단하다. 멋지다. 요 정도로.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스윙이 최고로. 그 스윙은 이 노턴 스윙. 봐요. 채들림만 있으면 하는 거예요. 바로 들고, 봐요. 팡. 제가 지금 뭐예요? 그 지금 어깨를 안 오다시피 했어요. 그리고 그대로 있었는 거예요. 머리가 공 앞을 안 나가도록. 상체를 돌리면은 무조건 공 앞을 나간다고. 예. 그러면 이 상체는 또 왜 나가냐면은 또 본 건 있어갖고 이 피니시 때문에 나가는 거예요. 피니시 때문에. 이쪽에 또 멋진 동작이 있잖아. 공 치기 전에도 멋져야 되지만은 쫙 끌고 와서 이쪽 피니시 동작도 멋져야 되잖아. 이 동작 때문에 또 머리가 나가는 거예요. 이게. 그럼 일단 피니시 이전에 요 임팩트, 요 채가 직각에 탁 들어가는 요 임팩트, 요 동작이 더 중요하잖아. 이 동작을 지나고 나서 탁 공이 떠나고 그대로 일어서면은 결과치가 좋으면 좋은 피니시가 나온다고. 공이 결과치가 안 좋은데 좋은 피니시 나오겠어요? 마무리가 안 된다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스윙, 예? 가만히 있고, 자, 봐봐. 가슴 앞에 가만히 있고, 오른쪽 귀, 자, 오른쪽 귀 쪽으로 드는 거예요. 탕. 머리만 뒤에 있으면은, 봐봐. 제가 지금 머리가 뒤에 있어요. 그죠? 머리가 공 뒤에 있어요. 그리고 피니시 때 이래 나가는 거예요. 피니시 때. 제가 말하는 거는 임팩트 시점에 머리가 공 뒤에 있어야 된다. 머리가. 예, 그것만 지키면 돼. 얼마나 단순해. 회전 신경 안 쓰고 채만 탁 들어서 봐. 만세. 탕. 머리만 뒤에 있는 거예요. 이래 치니까 멋져요? 안 멋져요? 멋져요? 쉽잖아. 단순하잖아. 그죠? 누가 봐도, 예, 불편한 거 없이, 그죠? 무리 없이. 그러니까 어때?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이거 할 수 있잖아. 들고 때리고 들고 때리고. 근데 여기 수많은 사람들이 레슨을 받으러 와요. 전국에서. 팔을 못 드는 거예요. 팔을. 왜 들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뒤로 빼기는 뺐는데 앞으로 들라는 손이 처음 들었거든. 이걸 뭐 하는 게 이거예요. 그 고정관념이 세상에서 약도 없는 게 뭐예요? 약이 없는 게 뭐예요? 고정관념. 고정관념보다 더 무서운 병이 있어. 뭐예요? 예? 어? 예? 고집? <laughs> 안다병이에요. 안다병은 <laughs> 세상에 약도 없어요. 진짜 뭐 얘기하면 다 안다 그래. 아는데 안 돼요. 이런 분 있잖아요. 그죠? 다 아는데 안 된다 그래. 근데 더군다나 이런 얘기는 진짜 처음 듣는 얘기야. 채를 가슴 앞으로 들어. 어느 날 갑자기 남사부란 사람이 유튜브에 나타나서 자, 바로 드세요. 만세, 만세. 이러니까 다 놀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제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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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미쳤나? 어? <laughs> 이거 진짜 돌았나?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전부 손가락질 하다가 지금 어때? 오늘 7만 명이 넘었어요. 그것도 한 4개월 만에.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7만 명이 다 바보는 아니잖아요. 그죠? 왜? 왜? 해보니까 되거든. 제가 설명한 대로 차분하게. 자, 세상에는 3분의 1이 긍정을 해요. 3분의 1이 부정을 한다고. 3분의 1은 관심도 없어. 세상 돌아가는 일에 관심도. 노턴 스윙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 3분의 1이야. 니는 뭐 노턴인지 유턴인지 뭐 등골인지 관심이 없는 사람 3분의 1. 3분의 1은 상당히 부정한다고. 저게 뭔 스윙이야. 야, 저래 하면 다쳐. 뭐, 어? 저래 하면 거리가 안 나. 저래 하면 슬라이스야. 생크야. 별소리 다 한다고. 근데 3분의 1은 뭐 긍정적인 사람 해보는 거예요. 뭐 공짜인데.
남사부가 얘기한 대로 계속 바로 빼고 이쪽 와서 들고 몸을 꼬우고 하다가 남사부라는 사람 영상을 보니까 바로 들라 그래. 바로 들어보는 거지. 탕. 바로 들어보니까 눈도 돌아가기 전에 채가 탁 떨어지거든. 깜짝 놀란 거야. 그 다음에 어때? 자꾸 해보면 되거든. 왜? 회전하고 턴하고 몸을 꼬우는 것보다 바로 들어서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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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할 수 있잖아. 근데 하루 종일 해도 힘이 안 드는 거예요. 오늘 부산서 1박 2일로 다녀가신 분이 72이에요. 72인데 그분이 5시간 연습하고 갔어. 괜찮아요, 괜찮다 그래. 한결 평소에는 이 허리가 아파갖고, 예? 하체 자체를 못 써. 무조건 상체로, 상체로 이래 치는 사람이 역으로 제가 이래 치라 그랬어요. 자, 이래 치면 가야 안 가? 이런 궤도는 안 가잖아. 근데 이래 치면 가. 이래 치면 가. 얼마나 쉬워. 내가 가만히 있고 이 팔만 들어갖고 이래 치면 간다니까. 공이 앞으로 진행하는데 역으로 밖에서 안으로 들어와서, 자, 이래 빼서 이래 빼서 이래 밖에서 안으로 들어온 궤도는 안 간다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신이 났는 거야. 그러면은 감 잡았어요. 바로 들고 가만히 있고 통치가. 예. 예. 구질이 멀리 가고 멀리 가고 뭐 똑바로 가고 이건 그 다음 문제. 그 다음 문제. 내가 공의 직각으로 페이스면 각도대로 집어넣을 수 있나 없나, 이게 중요한 게 이게. 그죠? 내가 할 수 있다 이게. 70이 넘은 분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그럼 여러분들은 더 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7만 특집, 머리가 앞을 나가면 안 된다. 예. 그리고 가슴 앞에 바로 드는 거예요. 바로 들고 봐봐요. 머리만 뒤에 있으면 어때? 멋지게 날아가는, 멋지게. 예. 제가 바로 가거나 우측으로 가야 정상이라 그랬잖아. 왼쪽으로 가면 암이라 그랬잖아. 왼쪽으로는 갈 수 없는 게 노턴 스윙이에요. 자, 근데 한 번씩 왼쪽으로 간 사람은 뭐예요? 바로 들긴 들었는데 머리가 나가뿌는 거예요. 머리가 나가뿌면 이런 일이 생겨요. 이게 어떻게 하든 머리가 제자리 있고 어떻게 하든 채만 빠져나가면은 바로 가거나 우측으로 간다. 이게. 자, 망치를 손에 들었어. 이게 못이야. 못 못 박는 사람 있어요? 자, 망치 들고 들었어. 못을 못 박는 사람 없잖아. 이 정도 힘이면 된다는 거예요. 이 정도. 그리고 나머지 거리는 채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채가 멀리 가도록 해놓은 거예요. 내가 멀리 가는 게 아니고. 자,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거는 머리가 올라가도 안 되지만 머리가 공 앞을 나가도 안 된다. 예, 이걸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자, 만세. 예. 탕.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돼. 자, 들었어, 들었어. 요 자리에 올 때까지 가만히 있으면 돼. 그리고 여기서 채가 빠져나갈 때까지 가만히 있으면 돼. 그 다음에 폼 좀 잡고 이렇게 일어서면 돼. 이거 뭐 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조금만 연습하면 되죠. 오늘 제가 이 노하우를 일러드린 거예요. 자, 각자 연습해 보시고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7만 특집, 6만에서 7만까지 또 3주 만에 10,000명 정도가 이래 늘었어요. 저는 더한 책임감을 느껴요. 그리고 앞으로 몸이 아프지 않고 재밌는 골프로 끝까지 제가 후원한다 생각하고 여러분들 실력이 늘 때까지 도울 거예요. 그래서 믿고 한번 10만, 예? 10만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